레티놀의 미백 효과 알고 계세요? 피부 트러블 관리 전문 브랜드. 소금 사십일 퍼센트, 감자전분 십육 퍼센트 배합의 기적. 피부의 가려움과 트러블을 완화하는 아토리셋 스킨워시에서 설명드릴게요. 레티놀은 색소 생성 억제와 표피 개선을 통해 피부를 밝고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멜라닌 형성을 감소시키고 이미 생긴 색소를 분배하고 제거하며 표피 미세 구조를 개선해 brightening 효과를 제공합니다. 레티놀, 레티날, 트레티노인은 각기 다른 화합물로 사용 시기에 따른 효과와 자극 정도가 다릅니다. 초심자는 낮은 농도에서 시작하여 점차 농도를 높여 사용해야 합니다. 색소 침착과 같은 특정 피부 문제에 대해 레티놀은 turnover 촉진 및 항염 작용을 통해 효과적입니다. 주근깨와 일광흑자에는 자외선 차단과 병행할 때 도움이 됩니다. 피부 자극을 방지하기 위해 점진적인 사용이 필요하며 저녁에 사용 후 아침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약품 사용 시에는 민감한 피부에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